네, 오늘은 이번에 디즈니 플러스가 오픈을 했잖아요. 그래서 가입할 때 가입 이벤트가 있는데 31,000원을 캐시백 할인받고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샵백 사이트를 경유해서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월간권 같은 경우는 3,000원을 캐시백을 해주고 연간권 같은 경우는 20,000원을 캐시백을 해주는데요. 이 샵백 통해 가지고 만약에 첫 구독을 하시게 되면은 이 디즈니 플러스 같은 경우는 20,000원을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디즈니 플러스 20,000원 캐시백 이벤트는 11월 14일 오늘 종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짧게 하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은 보시자마자 바로 가입을 해 주셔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샵백 같은 경우는 만약에 처음 가입이시라고 하면은 친구 초대 이벤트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은 11,000원을 더 받을 수가 있는데요. 제가 공유해드린 링크로 이 샵백 사이트를 가입을 하시고 초대 받으신 분이 샵백 사이트 경유를 통해 가지고 15,000원 이상 쇼핑을 하면은 추가로 적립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디즈니 같은 경우는 연간권이 99,000원이잖아요. 그래서 99,000원 경유하셔가지고 첫 구독으로 결제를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000원 캐시백 받으실 수 있으시고 추가로 친구 초대로 인해서 11,000원까지 캐시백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신규로 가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디즈니 플러스에 가입을 하시면서 신규 초대 이벤트까지 같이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샵백 사이트는 뭐냐면 이런 다양한 쇼핑몰을 이 샵백 사이트 경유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은 이 샵백 사이트에서 추가 캐시백을 해주는 사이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경유 통해서 캐시백을 받아가면 좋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만약에 필요하시다면은 이 샵백 사이트 뭐 다른 것도 구매를 해보시고요. 가끔씩 G마켓 5% 아니면은 뭐 아이허브 20% 캐시백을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꼭 샵백 사이트를 이용하라고 권장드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잘 활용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 디즈니 플러스 샵백 사이트 경유를 통해 가지고 20,000원 캐시백도 받으시고 신규 가입이시라면은 11,000원 캐시백 추가로 받아가시라는 말씀이고요. 제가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서 꼭 가입을 하셔야만 이 친구 초대가 성사가 돼서 11,000원 추가로 받을 수 있으니까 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캐시백 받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캐시백 정보를 들어가시면은 내가 받은 캐시백이 여기에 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디즈니 플러스를 이 샵백 경유를 통해서 가입을 하셨고 친구 추천 링크를 통해서도 가입을 했다, 신규 가입하셨다 싶으시면은 여기에 승인 대기에 조금 시간이 지나시면은 31,000원이라 뜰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더 시간이 지나면은 환급 가능이라고 31,000원이 뜨는데 이 환급 가능에 돈이 뜨시면은 이 환급하기가 있어요. 창에 환급하기 보이시죠? 환급하기 누르셔서 은행 계좌 여기 넣으시고 환급 신청하시던지 아니면 네이버페이로 환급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샵백 사이트가 캐시백을 해주는 절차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예를 들어서 뭐 빠르면은 일주일이 걸릴 수도 있지만은 늦으면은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캐시백 환급까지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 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캐시백은 무조건 되니까 걱정 마시고 디즈니 플러스 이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통하셔서 이용하는 방법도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 가입하는 방법까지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링크 통해서 이 샵백 사이트 가입하시고요. 여기 창 보이시죠? 디즈니 플러스 런칭 20,000원 캐시백 들어가셔가지고 요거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에 쇼핑하기 있어요. 그래서 최대 캐시백 20,000원 나와 있죠.
여기 들어가셔서 구독하고 할인받기, 이메일 입력하시고 이제 가입을 하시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는데, 애드블록이라고 그 광고 차단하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런 거 깔려 있으면은 캐시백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그런 거 이용하신 분들은 그거 꼭 풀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 한번 읽어볼까요? 캐시백을 받으려면 샵백 웹사이트 또는 샵백 모바일 앱을 통해 디즈니 웹사이트로 이동하여 첫 구독 플랜을 결제를 하면은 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 디즈니 플러스의 경우 평균 3시간 이내에 캐시백 적립이 완료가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결제 완료 48시간 이내에 캐시백 적립이 되지 않으셨다면은 여기 메일에 문의를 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매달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연간 구독 플랜 결제 시에 2만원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샵백을 꼭 경유하셔야만 가능하다. 그리고 광고 차단 프로그램 걸려 있으면은 못 받는다. 요것만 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써진 바로 의하면은 그래도 3시간 이내에 이 캐시백 적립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캐시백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친구 추천 이벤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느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좀 기다리셨다가 환급하셔가지고 31,000원까지 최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 고객 같은 경우에는 또 추가 꿀팁이 있는데, kt 고객이시면은 디즈니 플러스 1개월 이용권 kt 어플 있잖아요. 그거 들어가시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12월 31일까지 kt 모바일 고객 중 5G 요금제 이용 고객, 그리고 LTE 요금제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올레TV 에센스 이상 이용 고객, 인터넷 에센스 이상 이용 고객 같은 경우에는 이 디즈니 플러스 1개월 무료 이용권을 준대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 요금제가 이런 특정 요금제 이상이다 싶으시면은 이 kt 1개월 요금제를 이용하셔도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 디즈니 플러스 캐시백 이벤트는 2만원 캐시백 오늘까지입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은 디즈니 플러스 이 샵백 가입하셔가지고 꼭 참고해 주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